곽진언은 이천십사 년 슈퍼스타 케이 식스에서 우승한 후 꾸준히 음악 활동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그는 홍대 인디씬에서 플랫핏 밴드와 솔로로 활동하며 텅스텐 홀에서 아르바이트를 하기도 했습니다. 초중고 과정을 검정고시로 마친 후 재즈 드러머의 꿈을 접고 동아방송예술대학교 실용음악과에 입학했습니다. 인디 뮤지션 오로라스팅의 드럼 세션으로도 활약했습니다. 슈퍼스타 케이 식스에서는 자작곡 후회로 주목받았고 팀 벗님들과 함께한 무대와 걱정 말아요 그대로 감동을 선사하며 자신을 우승까지 이끌었습니다. 우승 후 이천십사 년 마마에서 자랑으로 데뷔 무대를 가졌고 이천십오 년 뮤직팜과 전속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첫 정규 앨범 나랑 갈래를 발매했고 키스 더 라디오의 디제이로 활동했습니다. 이천이십 년과 이천이십일 년에는 슬기로운 의사생활, 모범택시 등 다양한 드라마의 오에스티를 불렀으며 이천이십이 년에는 나의 해방일지 오에스티에 참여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소극장 콘서트 작품구를 개최하고 이천이십사 년에는 신보 소품집을 발매하며 활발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엄마 다시 살아나는 것 그때처럼 행복하는 것. 길을 돌아가는 건가, 사람을 만나고 만날 수가 없으니 떠나가는 건가.
김필은 이천십사 년 슈퍼스타 케이 식스에서 준우승을 차지한 이후 다양한 음악 활동과 방송 출연을 통해 꾸준히 성장해왔습니다. 그는 슈퍼스타 케이 식스에서 깊은 감성적 목소리로 주목받았으며 이후 여러 앨범과 오에스티 작업을 통해 자신의 입지를 다졌습니다. 방송 후 씨제이 이엔엠과 전속계약을 맺고 청춘, 그때 그 아인, 피에로, 라이프 등의 앨범을 발매했으며 특히 그때 그 아이는 드라마 이태원 클라스의 오에스티로 큰 인기를 얻었습니다. 김필은 여러 드라마 오에스티에도 참여하며 활동 영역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나의 해방일지, 동백꽃 필 무렵 등의 드라마에서 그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김필은 이천이십삼 년과 이천이십사 년에 걸쳐 다양한 콘서트를 개최하며 팬들과의 만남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사 년 라이프 앵콜 콘서트는 총 스물네 곡을 열창하며 큰 호평을 받았습니다. 이 공연은 백이십 분을 넘어서는 러닝타임 동안 진행되었으며 열정적인 무대와 팬들과의 소통으로 인상 깊게 마무리되었습니다.
모두 그대여, 그대 가슴 깊이 묻어버리고 그냥 지나간 것은 그런 의미다. 그대 보내고 멀리 가을새와 작별하다 그대 떠나보내고 돌아와 술잔 앞에 앉으면.
버스터리드는 노대건, 안준용, 이계진, 조한희, 정상윤으로 구성된 록 밴드입니다. 이들은 슈퍼스타 케이식스에 참가하여 탑식스에 진출하며 주목받았습니다. 슈퍼스타 케이식스 이후 버스터리드는 소속사 에버모어와 전속 계약을 체결하고 이천십오 년 첫 앨범 Independence를 발매하며 본격적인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이천십칠 년 밴드명은 버스터즈로 변경되었고 정규 일 집 Live in Hope를 발매하면서 더 많은 팬층을 확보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천십칠 년 기존 드러머였던 정상윤의 탈퇴로 한동안 공백기를 가졌습니다. 이천십팔 년 새로운 드러머 조태희의 합류로 복귀하여 활동을 재개했습니다. 버스터즈는 매년 꾸준히 앨범을 발매하고 콘서트를 개최했으나 이천이십사 년 현재 소속사 에버모어에서 나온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인스타그램과 이전 게시물에 따르면 이천이십 년 코로나 사태 이후 모든 공연 계획이 취소되었음을 언급하며 사실상 활동 중단을 선언했습니다. 공식 해체 선언은 없었지만 활동 재개 가능성은 거의 없어 보입니다.
나의 추억도 내 이별까지 모두 다 You still my number one. 슬픈 가려도 구름 뒤에 너를 숨겨 빛을 않아도 흐르라는 이 길이 나의 눈물 모르게 Thank you.
브라이언 박은 본명 박지수로 이천십사 년 슈퍼스타 케이식스의 영어 이름인 브라이언 박으로 출연했습니다. 첫 생방송에서 박준희의 눈 감아봐도를 불렀고 심사위원 점수는 십이였지만 문자 투표 덕분에 가까스로 생존했습니다. 하지만 이 주차에서 팝송을 선곡해 탈락하게 되었습니다.
브라이언 박은 이천십팔 년 십일월 십팔 일 미국에서 첫 데뷔 싱글 Getaway를 발매하며 음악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이후 총 네 개의 싱글을 발매했으며 이천이십 년 사월 이 일 샘 김과 함께 부른 Like a Fool로 한국에서 정식 데뷔했습니다. 작곡가로서의 첫 데뷔는 이천십구 년 사월 일 일 엑소 멤버 첸의 첫 번째 솔로 미니 앨범 사월 그리고 꽃의 타이틀곡 사월이 지나면 우리 헤어져요를 통해 이루어졌습니다. 브라이언 박은 이후 활동명을 닙으로 변경하고 지속적인 음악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최근 이천이십사 년에는 Loser Celebration과 Break Up, Not Make Up이라는 싱글을 발표하며 활발히 활동 중입니다. 그는 드라마 대행사의 오에스티인 알람도 작곡하는 등 다양한 오에스티 작업에도 참여하며 활동 영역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숨이 자꾸 멎는다. 네가 나를 향해 걸어온다. 나를 보며 웃는다. 너도 내게 끌리는지 눈앞이 다 캄캄해. 네가 뚫어져라 쳐다볼 땐 가까이 가까워진 숨소리 나를 미치게 만드는 너인걸. 검은 그림자 내 안에 깨어나 널 보는 두 눈에 불꽃이 띈다. 그녀 곁에서 모두 다 물러나.
This feels too old. I will stay. Wait a million years. Dance under these shining stars. I'll sing your song, a lullaby. Gently whisper in your ears.
송유빈은 이천십사 년 슈퍼스타 케이식스에 출연하여 주목을 받았으며 시즌식스의 비주얼 담당으로 이지훈을 닮은 외모가 특징입니다. 초반에는 같은 이름의 여성 참가자인 송유빈에게 묻혔으나 그녀가 자진 하차한 이후 이준희와의 라이벌 미션에서 허각의 Hello를 열창해 인지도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탑 일레븐에 안착한 이후 매번 심사위원들로부터 혹평을 받았으나 문자 투표로 매번 살아남았습니다. 그러나 결국 다섯 번째 무대에서 이승철의 열을 세어 보아요를 불렀을 때 컨디션 난조를 보이며 도전을 끝마쳤습니다. 이후 송유빈은 보이그룹 마이틴의 메인 보컬로 활동하였으며 마이틴은 이천십칠 년에 데뷔하여 활발히 활동을 이어갔습니다. 그러나 마이틴은 이천십구 년에 해체되었습니다. 마이틴 해체 후 송유빈은 프로듀스 백일에도 참가한 뒤 같이 출연했던 김국헌과 함께 듀오 비오브유를 결성하여 활동을 이어갔으나 이 그룹도 이천이십일 년에 해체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송유빈은 카카오 엔터테인먼트의 자회사인 플렉스엠과 전속계약을 맺고 솔로 활동을 재개했습니다. 김비서가 왜 그럴까? 우리가 사랑했던 모든 것 등 여러 드라마의 오에스티에 참여하였으며 해피메리엔딩 힘센 여자 강남순에 출연하는 등 배우로서 활동도 시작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소속사 플렉스엠을 나온 뒤 현재는 소속사가 없으며 이천이십사 년 유튜브 채널 헌집줄게 빈집다오라는 채널에서 비오브이 활동 당시 파트너였던 김국헌과 함께 출연하고 있습니다.
보여
난 너무 잘 살고 있어. 언제 왜 너무 외롭다. 난 눈물이 난다. 내 인생은 이토록 화려한데 고독이 온다. 널 나에게 묻는다. 너는 이 순간
그댈 기억할 수 있게 슬픈 밤이 오면 내가 그대를 지켜줄게. 내 마음 들려오나요? 잊지 말아요. 꽃이 피고 지는 날이 와도.
여우별 밴드는 이천십사 년 슈퍼스타 케이 식스에 출연한 여고생 밴드로 백채린과 백유린을 중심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여우별 밴드는 슈퍼스타 케이 식스에서 탑 일레븐에 진출하며 주목받았으나 사전투표, 심사위원 점수, 문자투표 모두 최하위를 기록하며 탈락했습니다. 슈퍼스타 케이 식스 이후 여우별 밴드는 소속사와 계약을 맺고 일 집 앨범을 발표했습니다. 그러나 이천십육 년 앨범 피아노를 마지막으로 새롭게 발표된 앨범은 없습니다. 여우별 밴드는 다양한 페스티벌과 콘서트에 출연하며 인지도를 높여왔습니다. 대표적으로 이천십육 년 구례자연드림락 페스티벌과 이천십팔 년 평창 동계올림픽 성공기원 콘서트에서 공연을 선보였습니다. 하지만 이천십팔 년 이후로는 활동이 없는 것으로 보아 현재는 활동 중단 상태인 것 같습니다.
사랑의 달빛으로 노크를 해야지. 헤이, 한 송이 장미를 종이에 곱게 싸서 어제도 오늘도 하루같이 기다리네. 그대의 마음은 열릴 줄 모르니 사랑의 달빛으로 노크를 해야지. One, two, three, let's go! Oh, oh, oh. 사랑.
이준희는 이천십사 년 슈퍼스타 케이 식스에 출연하여 최연소 참가자로 탑 일레븐에 진출했습니다. 당시 십오 세였던 이준희는 깊은 감성과 뛰어난 노래 실력으로 심사위원들의 극찬을 받았습니다.
특히 이승철과 백지영의 칭찬을 받으며 주목받았습니다. 세 번째 생방송 무대까지 진출한 이준희는 서태지의 테이크 파이브를 불렀지만 프로답지 못하다는 이유로 미카와 함께 최하위 점수를 받으며 탈락해 최종 성적 팔 위로 마무리 짓게 되었습니다. 이후 그는 변성기를 겪으며 어려움을 겪었지만 노래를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연습하며 자신의 목소리를 발전시켰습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 십육일 군입대를 하고 조교로 복무하였고 이천이십일 년 시월 중 전역하였습니다. 유튜브 채널 근황 올림픽에 출연한 이준희는 어느덧 키 백팔십일 센티미터의 건장한 청년으로 자랐으며 현재 백종원이 운영하는 카페 프랜차이즈 빽다방 본사에서 근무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사월에는 새 앨범 회상을 발매하고 개인 유튜브 채널 시작을 운영하며 여전히 음악 활동을 꾸준히 이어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떠나간 다른 사람 때문에 비틀거리던 나를 힘들게 지켜주던 널 바라보지 않았지. 그렇게 사랑이 온지 기대어 울던 그 순간들이
너의 그 눈물들이 바뀔까봐 두려워. 좋은 사람이 아니에요. 그대 이제 행복을 느껴서 고마웠다고.
이해나는 이천십사 년 슈퍼스타 케이식스에 출연하여 뛰어난 가창력으로 주목받았습니다. 당시 스물세 살이었던 그녀는 최종 탑 십일에 진출했으나 생방송 첫 무대에서 탈락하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박성신의 한 번만 더를 불러 심사위원들의 극찬을 받았지만 문자 투표에서 밀려 최종 십 위로 탈락했습니다. 이후 이천십사 년 미녀의 탄생 오에스티 눈부셔와 이천십오 년 솔로 앨범 안 예쁜 끝을 발매했습니다. 이천십육 년에는 사 인조 걸그룹 마틸다로 데뷔했으나 활동이 부진하여 이천십팔 년 사집을 끝으로 이천십구 년에 해체되었습니다. 이해나는 이천십칠 년부터 뮤지컬 배우로 활동하며 이천십팔 년 십일월 십삼일부터 공연 중인 뮤지컬 지킬 앤 하이드에서 루시 해리스 역을 맡았습니다. 이천이십이 년까지 뮤지컬 배우로서 왕성한 활동을 이어갔으며 같은 해 동갑인 일반인 사업가와 결혼하여 슬하에 자녀 한 명을 두고 있습니다. 현재는 가정에 충실하며 활동을 쉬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돌아서서 외면하고 있지만 흐르는 눈물을 알아. 이렇게 쉽게 끝나는 건가? 이것이 우리의 마지막 모습인가? 아! 날 위해 울지마 이것만 약속해. 어떤 일 있어도 포기하지 않겠다고 약속해.
함께 꿈꿀 수 있다면.
임도혁은 이천십사 년 슈퍼스타 케이 식스에서 최종 삼 위를 차지하여 주목받은 가수입니다. 그는 서울예술대학교 실용음악과 출신으로 방송 전부터 페이스북과 유튜브를 통해 유명세를 얻고 있었습니다. 슈퍼위크 당시 임도혁은 김필, 곽진언과 함께 벗님들을 결성해 이치현과 벗님들의 당신만이를 리메이크했으며 이는 슈퍼스타 케이포에서 로이킴과 정준영의 먼지가 되어에 필적하는 레전드 무대로 평가받았습니다. 슈퍼스타 케이 식스 이후 임도혁은 다양한 활동을 통해 팬들과의 소통을 이어갔습니다. 임도혁은 이천이십 년 피아니스트 조우리와 결혼하였습니다. 이천십팔 년에는 복면가왕에 출연하여 해당 회차에서 우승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도 임도혁은 앨범 축가 세레나데와 싱글 앨범 Open Your Eyes를 발매하는 등 왕성한 활동을 보여주고 있으며 유튜브 채널 임도혁을 운영하며 여러 커버곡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한참 물끄러미 바라만 보다가 아저씨 우는 손님이 귀찮을 텐데 내려버리면 갈 길이 멀겠죠. 달리면 아무도 모를 거야. 우는지 미친 사랑.
장우람은 이천십사 년 슈퍼스타 케이 식스에서 사 위를 차지하며 많은 주목을 받은 가수입니다. 슈퍼스타 케이 식스에서 뛰어난 가창력과 무대를 장악하는 능력으로 심사위원들과 관객들로부터 큰 호평을 받았습니다. 방송 이후 장우람은 케미컬 사운즈와 전속 계약을 체결하고 다양한 음악 활동을 이어갔습니다. 이천십오 년 첫 디지털 싱글 잠깐만요를 발표한 이후 다수의 싱글과 오에스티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주요 작품으로는 사랑하는 운동화와 마이리틀 베이비 오에스티 등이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에는 일반인 보컬 트레이너와 결혼했습니다. 슈퍼스타 케이 식스 이후에도 장우람은 다양한 음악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인지도를 높였습니다. 특히 제이티비씨의 히든싱어 시즌포 김연우 편에서 준우승을 차지하며 뛰어난 실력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또한 팬텀싱어에서 보컬 디렉터로 활동하며 히든싱어에 출연하는 모창 가수들의 보컬 트레이너를 맡게 되었습니다.
장우람의 마지막 발매 앨범은 이천이십이 년도 캐럴송이며 현재는 개인 레슨 보컬 트레이너와 축가 가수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오랫동안 기다려온 사람 내 앞에 숨쉬고 있는 걸 언제나 나를 꿈꾸게 하지. 지금보다 더 좋은 남자 되고 싶다고. 속에 남아서 그 속에 남아서 그말 꽃이 되고 향기가 되고 노래가 된다.
미카는 필리핀 출신의 네 자매로 구성된 여성 보컬 그룹으로 이천십사 년 슈퍼스타 케이 식스에 출연하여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미카는 알미라, 아이린, 마일린, 셀리나로 구성되었으며 이들은 그룹 이름을 이니셜을 따서 지었습니다. 슈퍼스타 케이 식스에서 이들은 뛰어난 가창력과 무대를 장악하는 능력으로 많은 사랑을 받았으며 최종 칠 위로 마무리했습니다. 슈퍼스타 케이 식스 이후 미카는 영국의 오디션 프로그램 더 엑스팩터 유케이에 출연하여 다시 한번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들은 포스파워라는 이름으로 활동을 시작했으며 이후 포스 임팩트로 이름을 바꾸었습니다. 더 엑스팩터 유케이에서는 준결승까지 진출하며 글로벌 팬층을 확보하게 되었습니다. 예선 영상은 이천이십이 년 기준 유튜브에서 일억 팔천만 회를 넘기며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오디션 전체에서는 오 등을 기록했습니다. 현재 미카는 팔십만 명의 구독자를 보유한 유튜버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And one thought crystallizes like an icy blast. Like an icy, I'm never going back. The past is in the past. Is in the past. Let it go, let it go, and rise like the break of dawn. Let it go, let it go, let it go. The perfect girl.
Almira, Miley,
Are you ready? Hey!